Souhaitons un agréable voyage.
여러분, 저희는 오늘 떼제베를 타고 파리로 이동합니다.
Guten Tag, meine Damen und Herren, im Namen der Deutschen Bahn und der SNCF begrüße ich Sie im ICE nach Paris.
밖에는 부슬부슬 비가 오고 있습니다.
Mein Name ist Steve Spangenberg. Bei Fragen und Wünschen.
찾았어? 여러분, 저희는 무사히 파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숙소 바로 앞에 방금 보신 것 같아. 에펠탑, 말이 안 나와. 에펠탑이. 와, 진짜 프랑스 지하철 엘리베이터 하나도 없고 지금 거의 진짜 이제 한 23km 정도 될 텐데, 와, 둘 다 진짜 고군분투를 하면서 걸어왔습니다, 여기까지. 근데 중간에 도와준 프랑스 동생 고마워, 진짜. 고마워요. <laughs> 진짜 눈물 흘릴 뻔했잖아. 너무 무거운데 계단에서 들어줬어요. 이게 맞아? 어쨌든 프랑스는 다행히 날씨가 스트라스부르크보다는 좀 덜 추워서 다행인 것 같고, 바로 앞에 이렇게 에펠탑이 있어서 에펠탑을 많이 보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아주 아주 좋습니다. 저희는 지금 몇 시냐? 4시인데 오늘은 얼른 아울렛을 다녀올 예정입니다. 아울렛이 7시까지라서 얼른 갔다가 밥 먹고 또 에펠탑을 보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거 이거 해줘야 되잖아.
다시 해줄래? 먹자 빨리.
Mais moi aussi,
여러분, 저는 오늘 파리에서 이틀차 일정을 시작합니다. 오늘은 먼저 개선문에 갔다가 몽마르트 언덕에 먼저 갈 예정입니다. 오늘도 다행히 날씨가 좋아서 재밌게 잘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개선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더 훨씬 크고 사람도 진짜 많아요.
여기는 몽마르트 언덕이라고 불리는 사크레쾨르 대성당입니다. 그냥 몽마르트를 찍고 가시면 그냥 무덤이 나옵니다.
여긴가 보다. 조심하라.
그래서 여기 꼭 사크레쾨르 대성당을 찍고 오셔야 돼요. 날씨가 좀 꼬질꼬질해서 위로 올라가 볼까요? 와, 머리에 똥 쌀 것 같아요. 우와!
비가 와서 이동하려고 그러나?
<laughs> 백화점 트리가 이렇게 예뻐도 됩니까? 와, 너무 예쁜데? <laughs> 백화점 구경 왔습니다.
약간 발광하는 <laughs> 어떤 물체 정도 확인이 된 것 같아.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방금 반짝이는 에펠탑을 보셨습니다. <laughs> 뒤에 반짝이는 에펠탑. 저희는 오늘 하루 종일 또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샹젤리제 거리도 가고 개선문도 가고 몽마르트 언덕도 가고 그러다가 일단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스팟이 좋아서. 우와, 예쁘다. 카메라에 저 화면 저게 안 담기네요, 진짜. 훨씬 더 예쁜데. <laughs> 카메라에 진짜 더 안 담깁니다. 어쨌든 열심히 돌아다니다가 저녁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은 에스카르고, 프랑스 대표 음식이라는 에스카르고 달팽이 요리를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 개 찾아놨는데 저희가 이따가 에펠탑에 올라가야 돼서 에펠탑 근처로 맛집을 찾아봤는데 과연 맛있을지 가서 한번 또 야무지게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터로 시킨 굴이랑 연어랑 에스카르고입니다. 과연 맛있을지. 맛있을 것 같아요, 비주얼이. Thank you. 맛있다. 맛있다.
이렇게 작은 애인가요? 이렇게 작은 애인가요? <laughs>
생각보다 맛있다던데.
아, 맞아.
네?
맛있어.
니스에서 먹었던 애가 달팽이가 맞아?
나 그거 안 먹었어.
진짜?
버섯 하나 먹고. 통조림에 있는 거. 이 오일리. 맛있다. 너무 작잖아. 여러분, cafe constant 저녁 식사는 완전 너무너무 만족스러웠습니다. 제 표정에서 티가 났겠지만 진짜 맛있었어요. <laughs> 한국 분들도 많이 가고 한국인들 많이 가고 호불호가 좀 갈린다고 해서 살짝 걱정했는데 아주 아주 정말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만족스러웠고 파리에 오면 또 가고 싶을 만한 그런 맛집입니다. 여기. 가격대는 사실 메뉴 3개에 와인 2잔 먹었으니까 61유로 나왔거든요. 근데 막 진짜 배가 막 너무 부르다 막 이 정도는 아니니까 조금 가격 대비 약간 아쉽지만 맛이 있으니까 그래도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저희는 이제 에펠탑 전망대에 올라가기 위해서 에펠탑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9분밖에 안 걸려서 호다닥 가서 표를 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무서운데?
Oh my god, it's gonna be so tight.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나 봐.
끝까지?
22일짜리.
아니야, 32유로 긁힌 거 봤는데?
우리가 줄 선데 그래.
왜 그랬지? 아씨, 무서워.
You are so dumb. How you coming to the stupid Eiffel Tower without charge phone?
아, 여러분, 저희는 에펠탑에 올라왔습니다. <laughs> 와, 진짜 너무 예뻐요, 뒤에. 와, 진짜 너무 추운데 진짜 너무 예쁩니다, 뒤에가. 꼭 올라오세요. 에펠탑은 진짜 꼭 오셔야 됩니다. 아, 너무 예쁘다, 진짜. 근데 에펠탑 오실 때는 꼭 예약하고 오세요. 저희 표 사는 데만 40분을 기다렸더니 좀 고생했는데, 와, 진짜 야경이 미쳤죠. 와, 진짜 미쳤습니다. 너무 좋아요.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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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저희 이제 에펠탑 보고 들어갑니다. 아, 여기 뒤에 에펠탑. <laughs> 숙소 바로 여기. 다행이에요. 가까워. 진짜 너무 추웠어. 너무 너무 너무. 콧물이 막 줄줄 나오고 입이 다 얼었지만 그래도 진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너무너무 예쁘고 너무너무 원하는 것 같아. <laughs> 어쨌든 숙소로 이제 들어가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